할렐루야, 안녕하세요. 10월 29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함께 시작하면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24장, 찬송가 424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24장 아버지여 나의 맘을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맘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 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7편 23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37편 어제 22절까지 우리 함께 보았고요. 오늘은 23절부터 40절까지 말씀. <clears throat> 시편 37편 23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나요? 찾으셨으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3절부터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니 <clears throat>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이 시편 37편 23절부터 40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clears throat> 노인에게 듣는 삶의 지혜, 노인에게 듣는 삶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laughs> 어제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려다가 시간이 너무 많이 갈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좀 제외하고 그냥 어제 설교하고 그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리고 언급하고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면 좋겠는데, 이 시편 37편의 구성이 참 특이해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이 37편이 알파벳, <clears throat> 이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를 따라서 알레프부터 이제 타브로 끝나는데 A, B, C, D 뭐 이렇게 해서 Z로 끝나는 것처럼요. 1절부터 2절 뭐 이렇게 묶어서 혹은 한 절만 이 알파벳 순서에 맞춰서, 그러니까 영어로 쉽게 표현하면 A로 시작하는 단어로 그 1, 2절이 쭉 진행된다면 3절은 이 B로 시작하고 C로 시작하고, 그렇게 알파벳 순서대로 이 시편 37편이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역시 마찬가지죠. 21절부터, 아니 23절부터 읽었지만 세트는 21절부터인가 봐요. 그래서 라메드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마지막 오늘 40절은 타브로, 39절, 40절이 이렇게 하나로 묶여서 시작되는 알파벳이 타브, 마지막 알파벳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지혜서들이 쓰여질 때 혹은 의도적으로 어떤 지혜를 전하는 그런 지혜서들의 보편적인 그런 경구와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그 의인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하는 실제적인 권면을 이 시인이 전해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작성한 시가 오늘 본문 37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 이 시인이 어제 왜 악인의 그 번영과 박해에도 불평하지 말아야 하는지 어제 우리 본문을 통해 살펴봤죠. 그래서 불평이 아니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을, 그 온유한 자로 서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한다. 3절부터 7절까지 우리 어제 이렇게 좀 살펴보면서 말씀을 맺었는데요. 그렇게 이렇게 37편 앞에서 알려준 내용에 이어서 오늘 이어지는 이 후반부는 이 시인이 자기 자신의 삶을 이렇게 반증해가면서 내 삶에서 이런 것들을 보았고 이런 것들이 목격되었고 뭐 이렇게 하면서 확실한 실천사항 한 가지를 딱 제안을 해줘요.
사실 그 내용은 불평하지 말고 즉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온유한 자로 어떻게 살아내어라. 이게 중심 주제예요. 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온유한 자로 사는 삶을 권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이제 오늘 본문의 이제 후반부에 가서는 딱 한 가지 실행 방안, 실천 사항으로 한 가지를 딱 제시해주고 마치고 싶은데 이걸 위해서 자기의 삶을 반영해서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25절을 보시면요. 25절을 보면 오늘 이 본문 이 시인이 나이가 많이 들어있는 노인의 시점에서 쓴 글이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죠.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지금 늙은 상황이죠. 늙어 있는 그 노인에 되어 있는 시점에서 단순히 자기가 머리로 깨달은 것만이 아니라 그의 삶 전반에 걸쳐서 온몸으로 보고 듣고 경험했던 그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알게 되어진 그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전해주는 삶의 지혜, 그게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본문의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제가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한 절 한 절 이렇게 거의 순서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만 이제 한두 절만 이렇게 순서가 좀 바뀌어서 살펴보겠지만 한 절 한 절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읽어가면서 이 시인이 어떤 삶을 경험했는가, 또 뭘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가 이렇게 잘 살펴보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본문을 꼭 보세요. 말씀 보시고 혹시 인터넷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 저희 홈페이지 그 밑에 창에 말씀이 계속 이렇게 기재해 두었어요. 그 말씀을 보시면서 <clears throat> 따라오셔야 더 좀 잘 이해가 되고 우리가 좀 같이 말씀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5절에서 이 시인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다. 왜? 그가 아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23절, 24절이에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셨대요. 내가 아는 하나님, 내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은 사람의 걸음을 정하셨고 또 정하신 것으로 끝 아니라 그 길을 기뻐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 걸음을 정해 놓으셨고 그 길을 기뻐하시는 분. 그래서 혹시 그 길에 가다가 넘어질 수는 있지만 아주 엎드러지지 않을 것인데 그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 길을 정하셨고 그 길을 기뻐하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넘어지면 다시 붙드셔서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것을 시인이 경험한 거예요. 그래서 26절에서도 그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에 대해서 시인이 계속해서 고백하는데 26절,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줌으로 그 의인의 자손들이 복을 받는, 나만 이 길에서 기뻐하시는 그 길에 가면서 일으켜 주시는 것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시는 것을 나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손들까지도 복을 받는 것을 경험한 거죠. 그래서 28절 더 나아가 볼게요. 28절에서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으로 영원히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런데 그 하나님은 의인을, 자신을 온전히 의지하고 온유한 자로 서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의인을 하나님 사랑하시고 끝까지 영원히 보호하시는데 단 악인의 자손은 끊어진다라고 본 거죠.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더라. 그래서 27절에 그렇게 말한 거죠. 같이 읽어볼게요. 27절 시작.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이게 시인이 앞에서 어제 22절까지 우리 살펴본 것에서 불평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온유한 자로 살아가야 하는데 그 실천 방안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나 이거 하나만 딱 얘기하고 끝내고 싶은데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해야 해. 우리가 의인이라면, 우리가 정직한 자로 하나님 앞에 선 자라면 불평하는 것 말고 악을 그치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해야 한다. 이것이 오늘 시인이 삶의 지혜로 전해주고 싶은 확신에 찬 실천사항 한 가지예요. 근데 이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것을 오해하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는 그냥 단순히 선행만 하면 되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선행에 분명히 앞선 전제가 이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아는 것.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한 것처럼 영원히 그 길을 이미 정하셨고 그 길을 기뻐하시고 일으키시고 끝까지 붙드시면서 은혜를 베풀고 꾸어줘서 그 자손까지 복을 주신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인지하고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의 삶을 삶의 반응으로서의 선을 행하는 삶인 거예요. 이게 순서가 바뀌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시인이 경험한 거예요. 29절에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고 지칭을 일단 받는 거예요. 의인. 의인인 그는 땅을 차지하게 되고 거기서 영원히 살 것이기 때문에. 30절에 그의 입이 지혜롭고 정의를 말하는 것, 이걸 경험한 거예요. 31절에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으므로 실족함이 없을 것이다. 지금 노인이 된 이 시인의 삶의 경험에서 나오는 진짜 증언인 거죠. 선행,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하나님을 분명히 바라보고 인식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으로서의 선을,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삶을 사니까 자신의 삶을 통해서 입이 지혜롭고 정의를 말하고 하나님의 법이 그 마음에 계속해서 남아있는 것을, 그래서 실족하지 않게 되어지는 것을 경험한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32절처럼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아요. 악인을 바라보면서 어제는 우리 불평하지 말라고만 했지만 더 나아가서 악인이 의인을 계속 살해할 기회를 계속 찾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정죄하시지도 않는 분이시라는 것을 경험한 거예요. 아는 거예요. 알기 때문에 불평하지 않는 거죠. 그러므로 34절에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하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제 말했던 것처럼 불평하지 않아야 할 이유 중에 한 가지 이유가 악인이 끊어질 것이기 때문이죠. 악인이 끊어질 건데 끊어짐을 당하는 그 시간이 짧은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순식간에 그 악인이 끊어질 것이다. 이거 역시 이 노인이 된 자신이 직접 목격했던 것이에요. 목격했던 것이기 때문에 어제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거예요. 34절 이렇게 쭉 이야기하다가 악인이 끊어질 때 네가 똑똑히 보게 될 건데 이건 내가 봤었던 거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35, 36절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아요. 정말 무성한 나무 잎같이 아주 큰 그것처럼 내가 봤지만 다시 내가 지나갈 때에는 그게 없어졌다는 거예요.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했다. 이 정도로 끊어질 것이기 때문에. 악인의 길은 끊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 악을 그치고 선을 행하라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서 시인이 우리 삶에 일어나는 상황들, 모든 진리를 자세히 살펴보아야 할 것을 권하면서 37절에 말하는 거예요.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봐봐라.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다. 이렇게 끊고 오늘 우리 개역 개정에는요 37절 얘기하고 38절, 39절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연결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이 이렇게 연결했지만 새번역본 성경을 보면 37절과 38절을 이렇게 연결해서 말해요. 연결해서 이렇게 풀어서 설명했어요. 번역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37, 38절의 새 번역본은 이렇게 돼 있어요. 흠없는 사람을 지켜보고, 흠없는 사람을 잘 지켜봐라. 정직한 사람을 눈여겨봐라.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미래가 있는데 범죄자들, 이 악한 사람들은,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게 될 거다. 악한 자들에겐 미래가 없을 것이다. 이게 새 번역본의 번역이에요. 그러니까 잘 살펴보라는 거예요. 흠없는 사람을 지켜보고 정직한 자 봐라. 그 사람들, 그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래가 있는데 반대로 범죄자들, 악한 사람들에게는 멸망이 있고 미래가 없다. 그러면서 시인은 마지막 39, 40절에 오직 의인들의 구원이 여호와께로부터 온다. 악인들에서 건져서 구원하시는 이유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면서 오늘 시가 마쳐지는 거죠. 오늘 시인이 이야기하는 이 삶의 지혜는 그 말씀드린 것처럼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는 것으로 실천 사항으로 지금 전해주는데, 단순히 선을 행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어 라고 말하는 이 선행 구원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어제 본문에서 이야기했던 악인을 바라보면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믿음의 구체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 구체적인 이 믿음의 삶이 실행으로서의 선행을 말하는 거죠. 구원이 구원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구원을 약속받은 자로서 구원을 받은 사람의 삶의 행동으로서의 선행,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맺자면 성도의 삶에서 행하는 이 선행은 그냥 단순한 선행, 또 구원을 받기 위한 선행이 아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분명하게 아는 가운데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삶의 행위이고 영원한 보호와 복, 구원을 약속받은 자의 실천이다 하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본문을 전해주는 이 시인의 삶의 지혜이자 권면을 우리가 잘 받아야겠죠.
간혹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교회 다닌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 나 교회를 다니긴 다녀. 그런데 이 상황은 내가 못 참겠어 라고 말하거나, 신앙은 신앙이고 삶은 삶이지 라고 말하는 것이 결코 하나 되지 못하다는 것, 모순된 모습이다라는 것. 선행이 분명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 선행은 그래서 죄송해요. 제가 없는 말을 이렇게 말씀드리려다 보니까 정리해서 오늘 마지막 딱 마무리하고 싶었는데 정리할 시간이 오늘 좀 부족했어요. 선행을 할 수밖에 없는 자가 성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핑계를 대거나 또는 자기를 합리화하는 어떤 무슨 말을 해도 그건 결코 합당할 수 없는 핑계일 뿐이다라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를 좀 새기면서요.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으로 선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온유한 자로 선다면, 오늘 시인이 자신의 지난 삶의 모든 경험과 노하우, 경험과 그런 일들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야기하면서 악을 떠나 선을 행하라 하는 이 말씀 우리가 온전히 붙들고 선한 영향력, 선한 삶으로 영원한 구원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편 37편 말씀을 함께 나눠 살펴보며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모든 상황과 불평의 여러 이유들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어떻게 살 것인가. 오늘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게 되어지는가, 어떤 삶을 약속받았는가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보고 또 말씀을 붙들고 그러한 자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삶, 어떠한 핑계도 어떠한 합리적인 이야기도 우리가 하지 아니하고 오직 선을 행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에 받는 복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은혜 허락해 주옵소서.
여러 기도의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교회 내에 있는 환우들과 또 상을 치르고 슬픔 가운데 있는 유가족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게 하시고, 나아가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며 이 마지막 남은 공동회 시간 온전히 주의 뜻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며 나아갈 때 주님 놀라운 은혜로, 놀라운 은혜로 인도해 주옵소서. 오직 이 시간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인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삶 살게 하소서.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삶, 그 삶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청빙 가정 위해서, 한국교회와 또 선교사님들 우리 위해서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